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액세서리 리뷰 시간이죠.
액세서리 시간이
네, 기타리스트 김병호 선생님과 함께 리뷰를 진행하고 있지만 기타리스트가 아닌 분을 모셔놓고도 얼마든지 진행할 수 있는, 네, 그런 액세서리 리뷰 시간입니다.
진행할 수 있는, 네.
저희가 너무 좋아하는 시간이죠. 저희가 지금 선생님 기타를 들고 있는 거는요, 단지 저희가 악기 리뷰임을 보여드리기 위한 하나의 액션이지 전혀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냥,
사실 자, 피크고요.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리뷰 끝난 겁니다.
네.
근데 저희가 뭔가 되게 들뜬 것 같아 보이지 않나요? <laughs> 피크 리뷰 너무 좋아해. 그리고 이게 저희가 이제 이거 피크를 가지고 나왔는데 보통 보면은 피크 중에서도 이제 그 액세서리류의 디자인 피크들 있죠.
예. 예.
예를 들면은
뭐, 얼맨, 뭐, 그로버 얼맨.
네, 그 그로버 올맨 피크의 뭐 카드 피크라든가 막 이런 아이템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사용법이라든가 그런 걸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standard 중에 standard, 기본 중에 기본, 그리고 뭐 피크 뭐 연주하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무조건 써보셨을 Dunlop Ultex 1.14mm 피크입니다.
예, 네, 뭐, 울텍스. 한번 보여드리죠.
네, 그렇습니다.
코뿔소가 그려져 있죠. 오케이.
네.
근데 이렇게 조그만데도 불구하고 제가 손이 작거나 크지 않은데 standard인데 이게 저한테 좀 커요, 피크가.
아, 그렇습니까?
예, 좀 커요. 그래서 우리 저기 주신원도 그러는데 여기를 조금 잘라내고 씁니다. 저는 여기를 한 1mm 정도 잘라내고 쓰는데
그러실 거면 그냥 깊게 잡으면 되지 않아요?
그래도 되는데 기계 또 1.14mm라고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갖고 깊게 잡고 저거 하면 무조건 harmonics로 다 쳐야 돼.
엄청 딱딱하고 두껍죠? 아, 예, 재밌네요. 네, 그렇습니다.
재밌네. 예.
네, 하여튼 이 Dunlop Ultex 요거는 이제 던롭에 보면은 울텍스하고 또 그거 있죠? 그 거북이.
토르텍스.
토텍스, Ultex, 톨텍스 요렇게 두 가지가 이제 뭐 양대 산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새는 톨텍스, 옛날에 저는 톨텍스를 더 많이 사용했던 것 같은데 요새는 보면 보통 다 울텍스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뭐 울텍스 뭐 미리별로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냥 또 피크 시간이니까 피크의 그런 두께에 대한 간단한 좀 리뷰를 해드리자면은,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스트로크용으로는 0.38과 0.46을 네, 가장 즐겨 쓰고요.
그냥 뭐, 예. 4, 5.
0.38은 진짜 완전 찰랑찰랑하고 네, 포들포들한 그런 느낌이 나기는 나는데 솔로 플레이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얘가 비닐이죠, 비닐. 불가능하죠.
네, 그래서 0.46에서 한 0.5mm 정도가 이제 스트로크용으로 좋고요. 0.7, 0.6에서 0.8 사이가 어쿠스틱 기타 솔로용, 그리고 1mm에서 한 1.5mm 정도 사이가 취향에 따라서 일렉 기타 솔로용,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근데 또 기타리스트에 따라서 예를 들면은 저기 반헤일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솔로를 치는 저기 락 기타를 치는데도 0.7에서 8?
예, 물컹물컹한 그러시죠?
네. 좀 물컹물컹한 걸로 치는 뭐 sweep picking 할 때 좋죠, 그런 게.
예. 막 이렇게 치는 거잖아요, 막.
네.
네, 그런 식으로.
그리고 뭐 산타나 피크는 이만하고요.
네, 사람마다 뭐 취향은 확실히 다르고요.
예, 그리고 또 사람마다. 근데 요즘 이제 기타를 처음 시작하시거나 이제 기타의 중급자 돼갖고 막 밴드 만들어서 하시는 분, 이렇게 극단적인 피크를 쓰지 마십시오. 이렇게 뭐 물방울 같이 생겨갖고 요만해갖고 딱딱한 거 뭐 이런 거라든지 어떻게 쉽게 구하지 못하는 피크는 쓰지 마십시오. 그리고 누굴 빌려서 쓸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쉽게 구할 수 있는 피크를. 네, 그렇죠.
인우 씨 피크 하나만 빌려줘 그러는데 막 이상한 게 왔어. 그리고 뭐
네, 제가 선생님한테 피크를 빌려드리면 저는 갑자기 썬피크를 이렇게 드리죠.
이걸 어떻게 이거 Stairway to Heaven 쳐야 되는데 이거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laughs> 일반적인 피크를 그렇죠.
일반적인 피크를 어느 정도 사용하실 수 있어야 다른 피크를 활용하실 수 있는, 네, 그런 레벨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뭐 하나에 1,000원씩 정도로 팔아요.
네, 하나에 1,000원이죠.
보통 1,000원이고 기타를 사셨을 때 좀 그 기타 파시는 분한테 좀 한 움큼 달라 그러셔갖고 확 훔쳐가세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울텍스 있어요. 이러고 확 잡으세요.
네, 그 피크.
아, 그거 내놔요 그러진 못할 겁니다 아마.
네, 근데 저기 그 피크가 정말 참 놀라운 물건인 게 그렇게 많이 쟁여놔도 어쩜 그렇게 잘 없어지는지.
없죠.
피크는 보통 증발을 하죠. 네, 주머니 속에다가 넣어놔도 주머니 속에서 없어지는, 네, 그런 신비에 가까운 그런 아이템입니다.
증발을 하죠. 없어져요. 없어지고. 예. 제가 피크를 평생 한 몇 개쯤 소모했을까요?
글쎄요, 선생님은 수천 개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몇만 개 될 겁니다. 근데 그래도 내가 이렇게 예쁜 피크들은 가끔 하나씩 제가 쟁여놓습니다. 다른 공간에다. 그래갖고 모아놓은 게 있는데 내가 보니까 한 20몇 가지 정도를 썼더라고요, 보니까.
아, 가지수를요?
예, 가지수가. 그러니까 그 중에는 되게 아끼는 피크가 있는데 옛날에 진짜 저 동네 레코드 가게에서 팔던 피크 아십니까?
그러시군요.
책받침 같이 생겨서 이렇게 저기 빨강 파랑 노랑 이렇게 삼각형, 예, 그것도 하나 있더군요.
아, 네네네, 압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알아요, 뭔지. 근데 그게 어쿠스틱 스트로크용으로, 아, 최고입니다.
예. 최고 최고.
진짜 최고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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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설레죠, 막.
저는 그 무늬만 보면, 그 책받침 무늬만 보면 설레요. <laughs> 네.
예, 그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산 컬렉션을 해놨는데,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는 요새 썬피크를 종류별로 한번 써보고 있는데, 네, 썬피크도 참 뭐 종류별로, 근데 선생님이 그러셨잖아요.
<laughs> 예, 좋죠, 뭐, 선피크도.
저는 되게 싼 거를 잘 친다고.
친다고, 예.
근데 보니까 저도 이번에 썬피크를 쓰면서도 느꼈던 건데, 이게 프로, 뭐더라?
시그니처, 뭐,
네, 뭐 하여튼 그런 비싼 게 있어요. 쇠로 이렇게 감아져 있는 하나에 7,000원짜리가 있는데 영 못 치겠습니다.
예.
저는 하나에 2,000원짜리 토미 엠마뉴엘 시그니처 아니면은 존 피어스 썬피크 요런 거를 즐겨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2,000원짜리. 아, 그렇죠. 아, 이거 뭐 울텍스 쓰면 돼, 울텍스.
그러니까 예, 그렇죠. 어차피 기타가 사람마다 20만원짜리 치고 200만원짜리 치고 1000만원짜리 치는 경우는 있어도 피크는 거의 다 1,000원짜리로 칩니다. 그러니까 standard한 피크에 적응을 하시면 어떤 기타든지 칠 수 있다는 얘기니까, 네, 가장 많이 쓰는 피크로 가장 많이 연습하시고요.
그렇죠.
뭐 사실 아무리 좋은 기타라도 피크가 있어야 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피킹 연습 많이 하시고요.
예.
오늘 던롭의 Ultex 1.14mm 봤고요.
가장 네.
다음에도 우리 액세서리 시간입니다. 힘을 좀 내가지고 재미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되게 싫어하시는데 저희 너무 좋아하는 액세서리 리뷰 시간 또 곧 좋은 액세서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별로 수고도 안 했는데 뭐. <laughs>